조지기 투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로 저희가 준비한 조지기 투표는 바로 요즘 올림픽이 한창입니다. 그래서 올림픽에 맞춰서 나 자신과의 싸움 말고도 분명 상대방이 있겠죠. 이번 주제는 내가 결승전에서 만났을 때 줘 패버리고 싶은 캐릭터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격투기 선수라면 얘는 진짜 무조건 패고 싶다. 안 죽여놓고 싶다 하는 애.
내가 봐도 저 새끼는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이 새끼는 좁힐 수 있을 것 같다.
약해 보이거나 아니면은 다르게 진짜 쟤는 너무 얄미워서.
일 등을 뽑아주시면 되고, 이번에는 일 등이 아니라 꼴등에게 벌칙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기 못한 놈이야.
이번 벌칙은
어? 와우!
아, 이거 아니야 진짜.
아, 나 이건 좀 안 하고 싶은데.
이번 캐릭터들은 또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기대해 주시면서 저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니네 아빠 태권도 노란띠. 니네 엄마 김치개 맛없음. 니네 아빠 동창회 갔는데 친구들이 말 안 걸어줌. 니네 아빠 라면 끓일 때 한강물로 끓임. 물 개 많은 개싱거움. 니네 아빠 고스트 점수 맨날 틀림. 니네 아빠 취미? 제로 to death. 인스타 올렸는데 좋아요 하나 두 개. 니네 엄마 불닭볶음면에 닭 들어가 있다고 함.
미쿠, 오늘 내가 상대할 애야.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응? 뭐라고? 내가 더 잘생겼다고? <laughs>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귀엽다고 펀치. 오늘 내가 제일 아주 별빛 사랑의 펀치로 내가 이겨줄게, 알겠지? 어? 야, 야. 하이파이브. 넌 오늘 나한테 죽었어. 우리 미쿠를 위해서라도 내가 널 이겨줄게.
페르마. A의 n제곱 플러스 B의 n제곱은 C의 n제곱을 만족하는 양의 정수 에이비씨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의 선수로 에이비씨 하겠습니다.
페르마, 페, 페르마, 페, 페르마.
일일일공일 일공공일공 일공공공일 공일공공공 공일일공일 일일공일공 일일일공일 일공공공공 일공일공공 일공일. 내가 쓰러진다면
북위 삼십사 도 오십오 분 사십구 초, 동경 백이십육 도 삼십 분 공오 초에 굳어져.
지금 내 기분? 플루오린, 우라늄, 탄소, 칼륨이니까.
어딜 봐, 이씨. 일로 와, 이 새끼야. 덤벼, 씨. 아우, 씨. 아우, 씨. 새끼야, 씨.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 부평 송하빈이야, 이 새끼야. 씨. 만화 짱 주인공 알아, 몰라, 이 새끼야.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새끼야, 새끼야. 아우, 씨. 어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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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